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자, HMM 뭐 아쉽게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오늘 장이 뭐 그렇게 좋았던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뭐 그냥 뭐 거기다 위안을 삼으려면 삼을 수도 있죠. 어제 미국장은 되게 좋게 끝났던 거에 비해서. 물론 모르겠습니다. 오늘 장 어떻게 끝났는지는 제가 제대로 보질 않아서 좀 이따 이제 보게 되겠지만, 자, 어제 이제 하팍이 이제 빠진다는 단독 기사를 갖고 왔는데, 뭐 또 다른 기사들 오늘 읽다 보니까 산업은행에서 오늘 의견을 낸 게 있나 보더라고요. 지금 쉽게 말해서 shortlist가 뭐예요? 이게 내가 조사도 아니고 그냥 단어 검색해 보니까 그거더라고. M&A 같은 거 이제 매각하고 할 때 그 리스트 명단. 근데 이제 진짜로 이제 뽑히는 딱 그 뭐랄까 알짜배기들만 있는 명단. 그래갖고 이거랑 비교되는 게 longlist라고 하는데, 뭐 이런 상식이 있다는 거고, 어쨌든 이 shortlist에 대해서 산업은행이 의견을 낸 게 뭐다? 그치. 결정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정낸 게 아무것도 없어요. 무슨 말이다? 하팍도 뭐 단독 기사에서는 이제 빠졌다고 했지만 아니다. 근데 솔직히 조금 모르죠. 얘한테 정말 넘긴다면 <laughs> 이게 이제 문제가 이제 우리나라 특성이잖아. 우리나라가 이제 수출의 99점 몇 퍼센트를 수출로 의존하는 나라인데, 이게 날아가 버리면 이게 뭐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하냐면은, 또 다른 기사에서 오늘 말하는 게 Korea discount가 발생할 수 있다요. Korea discount. 그러니까 뭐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코리아를 할인하는 게 아니고, 예전에 그 우리가 이제 한진해운이었나요? 그게 이제 파산을 했잖아요, 옛날에. 근데 이제 Korea discount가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제 선박을 우리는 계속 수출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만, 그치, 우리나라만 다른 해운사들이 우린 대안이 없으니까, 우리나라에서 국적선사 제대로 된 게 없으니까, 그 당시에 한진해운인가 그거 파산되고 나서 없으니까 어떻게 했었다? 그치. 다른 이 애들이 이제 다른 배들이 올 거 아니야. 다른 나라 뭐 MSC라든지 뭐 이런 배들이 올 거 아니야, 우리나라로. 근데 얘네가 우리나라 올 때만 비싸게 불렀대요. 비싸게. 근데 우리는 대안이 없는 거죠. 대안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얘네가 비싸게 부르던 뭘 하든 우리나라 국가적으로 되고 있는 놈이 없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많이 피해봤겠죠. 근데 뭐 어떻게 대안이 없잖아. 그래서 지금 이런 Korea discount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하팍에 넘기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라고 말을 합니다. 물론 하팍에서는 뭐 국적 선사의 위상을 뭐 지켜주겠다라고 하지만 뭐 사실 어쨌든 얘네 거가 되는 순간 지들 마음 아닌가요? 원래 말 바꾸는 거는 정말 쉽습니다. 그리고 뭔가 약간 좀 그럴싸하게 말 바꿔갖고 자기 이익 챙기려고 하겠죠, 당연히. 그래서 어쨌든 뭐 산업은행에서는 shortlist 지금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비록 말하긴 했으나, 핫하게 넘어갈까 싶어요. 넘어갈까 싶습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뭐 HMM이 뭐 많은 게 있나봐. 그럼 뭐 정보 같은 고급 정보들이 있나봐. 그런 거 넘어가는 것도 안 좋나봐. 그러니까 이래저래 보면은 솔직히 얘 물론 지금 뭐 없다고 한다 한들 얘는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가 아니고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어쨌든 다시 동원이냐 뭐 LX냐 뭐 이런 애들이 있다고 했을 때 하림 있다고 했을 때 가장 유력하게 보는 놈은 그런 것 같아요. LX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나도 솔직히 LX가 그나마 제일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 이 세 개 중에서 고른다면. 물론 동원도 나름의 그 메리트는 있어요. 하림은 솔직히 메리트는 없죠. 하림은 솔직히 메리트가 없고 가지고 있는 그 돈 순위라고 했을 때는 얘가 0.6이고 얘가 1이고 얘가 2거든. 조야 조. 아니 얘가 1이고 얘가 2란 말이야. 1이고 얘가 2야. 조. 그러니까 얘가 제일 맞는 것 같긴 한데 얘한테 팔릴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어쨌든 결론적으로 얘네는 다 뭐 해야 돼? 그치? 돈을 끌어와야 돼. 돈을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솔직히 뭐 기분 나빴겠지만 나는 그냥 여전히 유찰이 가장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해진공도 껴있으니까. 어쨌든 그냥 그런 상황 때문에 떨어졌다라고 하기에는 또 알 수 없다. 근데 분명한 거는 정말 정말 이 17,000원이라는 이 자리, 어느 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요. 뭐 그냥 깨질 수도 있다는 거죠. 깨질 수도 있다는 거고, 그 얘네들이 어쨌든 불렀던 금액이 결론은 얼마였어요? 5조였죠. 5조대, 5조대니까 그러면 이제 6조만 된다고 하더라도, 어제 뭐 대충 계산했었지만 얼마 되는 거지? 15,000원 수준. 10% 정도밖에 차이 안 납니다, 사실. 그리고 약간 좀 뭐랄까 위에서 좀 많이 크게 물리신 분들 입장에서는 진짜 만약에 5만 원에서 물린 사람이 입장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게 15,000원 간다고 해봤자 4% 떨어지는 거예요. 그쵸? 왜냐면은 1%가 500원이실 테니까. 그래서 막 뭐랄까 이게 15,000원이 된다 한들 지금 손해보는 것보다 4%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뭐 엄청난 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4%라는 거는 뭐 좀 뭐랄까 되게 쉽잖아. 주식에서 4% 왔다 갔다 하는 건. 그래서 그냥 그렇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뭐 지켜봐야 된다. 뭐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일단 목요일날 이제 발표되게 될 뭐였죠? PCE 이런 것들도 다 영향 끼칠 거니까 금요일날 발표될 고용보고서까지. 뭐 어제 뭐 또 오른 이유 가지고 뭐 어떤 뭐 보고서, 아니 그러니까 고용 관련된 게 뭐 좋게 아니 안 좋게 나와서 이제 좀 약간 좋게 받아들였다 시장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뭐 맞습니다. 사실 고용은 좀 무너져야 돼요. 지금 고용이 너무 강하다는 게 상당히 그 Fed한테는 위험 부담이었기 때문에 근데 진짜 메인은 얘네들이니까 얘네들 오늘이 수요일이지 내일부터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자, 일단 뭐 장이 뭐 나쁘진 않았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네. 그리고 아, 좋은 편이었네요. 오른 게 훨씬 많죠, 떨어진 것보다. 뭐 코스피는 좀 약간 뭐 엄청나다 싶진 않지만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진짜 엄청났고, 미국 선물이 지금 안 좋게 시작하고 있네요. 하지만 항상 말씀드립니다. 0.4 이하면은 알 수 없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가지고 흔들려 하지 마시길 바라겠고, 이건 너무 낮아. 이건 너무 낮고, 어쨌든 어제 미국장이 진짜 개쩔었다. 씹지렸다. 뭐 이랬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원달러 환율은 또 조금 올랐네요. 뭐 그냥 그렇구나. 유가 같은 경우도 다시 오르고 있다. 이런 거는 이제 어쨌든 분명하게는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거. 왜냐면은 그 다음 CPI, 근데 아니다. 근데 CPI가 별로 생각보다 안 위험한 게 이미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해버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고객 예탁금 또 갑자기 엄청나게 늘었네요. 신용잔고는 또 좀 줄었고요. 아무튼 지금 조금 더 이게 뭐랄까 전체적인 상황에서는 그렇게 뭐 이건 긍정적이에요. 돈 많이 돌아다니는 게 낫습니다만, HMM 지금 관심 아예 못 받고 있으니까 그게 좀 아쉽다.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HMM, 아, 그 이전에 HMM 오늘 레포트가 아니고 그 컨센서스 목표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이거 <laughs> 봤습니까? 오늘도 나왔는데, 아, 어디였지? 누가 26,000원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제 21,000원으로 바꿨대요. 근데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이런 거는 그냥 재미로 보고 넘어가는 거지 아무 의미 없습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이거 그냥 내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HMM 21,000원 갑니다 막 이러는 거나 다름없는 거기 때문에 맞으면 내가 우쭐할 수 있는 거고, 틀리면은 그냥 틀리는 것도 없어. 왜냐면은 야, 너무 안 오는 거 같아. 그럼 내가 말 바꾸면 되고 19,000원 올 거예요. 뭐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이건 진짜, 아, 진짜 우리나라에 정말 잘못된 정말 그냥 꽁으로 돈 버는 애들이라고 생각이 들고, 시간의 단위가로 HMM 보합입니다. 매도가 조금 나왔는데 JP였네요. 아, JP가 이제는 이건 좀 많이 아쉽다. 이제 JP 누적도 마이너스일 것 같은데. 아, 아직은 플러스구나. 근데 조금 이제 갈수록 조금 이게 보이죠? 연속성이 이제 슬슬 좀 안 좋게 흘러가고 있다는 거. 얘가 한창 좋게 할 때는 진짜 이거 안 힘든가? 좋게 볼 때만 이럴 때 뭘 봤던 건가? 어쨌든 좋게 볼 때는 좀 좋게 볼 수 있었거든. 근데 최근에 연속성은 조금은 안 좋게 나타나고 있다. 수급 봅시다. 뭐 수급은 최악이네요. 뭐 연기금이 계속해서 사고 드리고 있다고는 볼 수 있으나 뭐 최악입니다. 일단. 그러니까 얘는 뭐 결론은 지금 매각이 어떻게 되냐 이게 그냥 끝이야. 거래대금 봅시다. 300억. 뭐 왜 이렇게 많이 터졌대? 2%대 하락이 나와서 그런가? 뭐 그냥 17,000원을 깨냐 안 깨냐 이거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깼다가 다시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하루 이틀 가지고는 너무 그러지 말고 완전히 깨는지를 보자고. 공매도 추이 같은 경우는 15% 뭐 그런 거고, 대차거래 추이 같은 경우는 살짝 늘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HMM 뭐 그렇고요. <laughs> 많이 힘드실 거 다 아는데 그냥 저는 뭐 좀 그걸 기대해요. 이러다가도 어쩌다 한 번씩 이런 거 나왔을 때 막 희열을 느끼면서, 물론 난 탈출하라는 소리밖에 안 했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단 말이야. 이런 게 이제 진짜 안 나온 지 너무 오래됐습니다. 이런 거 가지고는 희열 못 느끼니까 좀 마지막 스퍼트라도 뭐 진짜 운이지만 일어나서 좀 응원할 수 있는 그런 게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 있어서 언젠가는 주중에서 조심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